워크아웃이 개인회생보다 좋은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
워크아웃의 장점이 많죠. 이자가 탕감되는 건 어차피 둘 다 똑같으니까 뭐 그건 이제 장점 설명에서 생략하고, 워크아웃의 첫 번째 장점, 어, 저렴합니다. 신청 비용이 거의 안 들어가요. 신용회복위원회 찾아가시면 저렴하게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간편합니다. 그 바쁜데 자꾸 서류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힘들거든요. 근데 이것저것 준비할 거 없이 간편한 서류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신속합니다. 회생보다 재판하는 것보다 신복위에서 채권자 동의받는 게 훨씬 빨리 끝나요. 몇 달 더 빨리 끝나기 때문에 뭐 싸고 간편하고 빠르고 좋죠. 장점 많죠.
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단점도 있죠. 단점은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, 협약된 금융기관만 가능하죠. 회생파산은 법원에서 채무자 회생 법률에 근거해서 법원의 권한으로 채무를 탕감을 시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적용을 받지 않는 채권자는 단 한 명도 없어요. 다 적용 다 받아. 그게 뭐 은행이든 카드사든 캐피탈이든 저축은행이든 대부든 그 무허가 일수업자든 사채꾼이든 뭐 상거래업체든 옆집 사람이든 뭐 누구든 간에 적용 다 받아요. 적용을 받지 않는 예외는 한 명도 없다 이거죠. 그러니까 모든 세금을 다 탕감시키고 다 변제 계획안에 따라서 다 조정시켜버리는 거죠. 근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협약된 금융기관만 가능하다 했잖아요. 거기 안에 들어있는 금융기관 채무만 포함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. 이금융, 삼금융도 큰 데는 들어가 있지만 작은 데는 안 들어가 있거든요. 그리고 사채, 뭐 일수 이런 건 아예 금융기관 허가도 안 받았잖아요. 뭐 들어가지도 못하죠. 그리고 뭐 세금 이런 거, 개인과 상거래 채무, 친구한테 빌린 돈, 지인한테 빌린 돈 이런 건 하나도 못 들어가죠. 그러니까 단점이, 회생은 하나 신청하면 모든 게 한 번에 다 정리가 되는데 신복위 가려고 봤더니만 보통 채무자들은 막판에 가면 사채 일수를 빌리거나 친구한테 빌리거나 또는 상거래처의 채무가 있거나 세금이 있거나 뭐가 있어도 하나는 있거든요. 하나는 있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야. 그럼 반만 해결하고 반은 해결이 안 되고 뭐하러 있냐 이거지. 이게 이제 첫 번째 단점이죠. 두 번째는 원금 탕감이 적어요. 원금 탕감이 적기 때문에 이자가 다 탕감된다는 거는 얘나 쟤나 똑같은데 회생 들어가면 기간이 삼 년이잖아요. 삼 년 변제하면 짧게 변제하니까 탕감이 많이 돼요. 근데 워크아웃은 팔 년, 십 년 변제하니까 변제금 자체를 낮게 들어간다 하더라도 원금을 좀 진짜 오래오래 많이 변제해야 돼요. 통계상 봐도 회생으로 들어간 쪽이 원금 탕감률이 훨씬 높아요. 그러니까 워크아웃 가면 원금 탕감이 적으니까 결론적으로 돈을 더 많이 변제해야 됩니다. 세 번째는 길어요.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큰 단점이야. 회생은 삼 년이잖아요. 변제금 내다가 내가 돈이 없어, 뭐 실직했어, 월급이 줄었어, 부모님한테 손을 벌리든 뭐 친구한테 뭐 돈을 좀 빌려오든 어떻게든 뭐 삼 년 메꿔 놓으면 다 메꿔 놓는다고 법원에서 달라는 그 돈 다 갚을 수 있어요. 근데 신복위는 십 년 가잖아요. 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. 개인회생 하시는 분들은 비정규직, 알바, 뭐 지금은 뭐, 뭐 배달이나 택배나 물류나 뭐 식당에 일당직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소득의 안정성이 유지가 안 돼요. 하다가 실직할 수도 있고 이직할 수도 있고, 실직하고 이직 기간이 길어져 버리고 하면 돈이 없잖아요. 그럼 뭐 사, 오 년 잘 변제해도 그 나머지 변제 못하면 취소되고 말짱 다 무효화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너무 큰 손해잖아요. 그러니까 팔 년, 십 년을 길고 가늘게 뽑는 게 좋긴 한데 너무 길어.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. 그래서 이거를 항상성 있게 십 년을 팔 년을 완주하는 게 쉽지 않은 변수가 나올 수 있다 이거죠. 그래서 저렴하고 신속하고 간편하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장점이 있는 사람은 그쪽으로 가시는 게 맞고, 다만 원금을 좀 탕감 받아야 되거나 다른 기타 채무가 있다거나 종류가 다른 채무가 있다거나 또는 팔 년, 십 년은 장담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회생으로 가시는 게 맞겠죠.